안녕하세요. 옛날 잡지입니다. 요즘 레트로 열풍이 사그러들지 않고 있는데요.
네네.
넷플릭스에서 애마라는 영화 시리즈를 이제 또 제작한다는 소식이 있어요.
음,
근데 그 애마가 사실은 80년대 에로티시즘 영화의 시작이었던 애마 부인의 모티브를 한 작품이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은 관련된 소식을 뉴진스가 준비하셨어요.
되게 흥미롭게 좀 기다리고 있어요. 애마라는 작품을 도대체 어떻게 표현을 할지.
그쵸.
네.
사실 예술성이 되게 강했던 기억이에요. 포장된 건가요? 미화된 건가요?
아, 사실은 우리가 아무리 옛날 사람이라도 애마 부인을 본 세대는 사실 아니거든요.
네. 아니죠.
이게
그쵸?
듣기만 했죠.
그쵸. 1982년작이니까 저는 진짜 말 못한 애기였고 아마 애기셨을 것이고 막 태어난.
좋아. 저 이제 막 태어난. <laughs> 네.
그래서 추억이 없긴 한데 이건 기억이 나요. 그 80년대에 확실히 그 에로티시즘 영화가 굉장히 많았어요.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초등학교 때 이렇게 신문을 이제 보면은 하단 광고에 항상 영화 광고가 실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막 앵무새는 몸으로 울었다.
아니, 근데 제목도 굉장히, <laughs>
<laughs> 왜 울었지? 하면서 자세히 보게 되고 <laughs> 뻐꾸기도 밤에 우는가 막 이런 영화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때 좀 기억나는 그런 에로티시즘을 강조한 영화들 좀 기억나시는 게 있으세요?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네.
<laughs> 망설이지 마세요.
그냥 시원하게.
저는 이제 90년대에는 저희가 그 16mm 에로물이 창궐하던 시절, 그러니까 젖소부인 바람났네로 시작한
아, 그쵸.
아, 진도희.
그 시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비디오 대여점이라는 곳에 가면 한쪽 벽에 거기
맞아. 맞아. 빨갛게 이렇게 테두리 되어서.
괜히 막 그쵸 그쵸.
용으로 만드는 게 이제, 근데 젖소부인 바람났네가 메가히트를 치면서 그 이후로 각종 부인들 시리즈, 그러니까 뭐 연필 부인, 흑심 품었네 뭐부터 <laughs> 자라 부인 뒤집어졌네 이런 거.
맞아. 막 이렇게 이렇게 보고. <laughs> 그쵸. 아.
근데 방송 예능에서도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패러디하고 나왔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이고. 네.
아무렇지 않게 그쵸.
네. 근데 그 시대 이전에 80년대에는 조금 약간 맥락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런 16mm용이 아니라 진짜 개봉관에서 거는 이게 에로 영화라는 장르 자체가
예, 예. 네, 네.
맞아요.
그냥 약간 메가 트렌드였어가지고 메이저 배우들, 메이저 감독들이 다 만들고 출연하는 그런 대세였던 시절이 있었죠.
아.
예, 그 3대 트로이카라고 하죠. 정윤희, 장미희, 유진 씨도 그런 에로티시즘 영화에 정말 촬영을 하시고 이런 영화들이 전성기를 맞았던 어떤 그런 시대적 배경이 있지 않나요?
맞아요. 지금과 또 생각이 많이 달랐던 참.
그때 그 3S 정책이라고 전두환 정권이 정권을 잡은 다음에 광주 민주광장 같은 거면 이제 민심이 그쪽으로 쏠리는 걸 막기 위해서 3S라고 해서 첫 번째 스포츠, 그래서 82년도에 프로야구가
아, 돌리기 위해서?
개막됐죠. 예.
맞아요.
개막하고 잠실 야구장 시대가 열리면서 그쪽으로 또 시선을 모았고, 또 다른 S가 스크린과 섹스예요. 그래서 그런 영화를 정말 전략적으로.
2S가 아주 한꺼번에
몰려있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런 영화를 찍을 수밖에 없었고 막 지원도 했을 수도 있겠다.
그쵸. 정치에 또 쏟아지는 관심을. 맞아.
그래서 특정 뭐 영화 여배우의 노출이 어떤 애 만에 이게 이제 너무 관심이 쏠리고, 그러니까 정말 정권에서는 그래, 의도된 바로 됐어. 충분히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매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화들의 원작이 대부분 에로 장르가 아니더라고요.
예, 예.
유명한 소설 국내외 아니면 단편 소설인 경우도 되게 많고, 뻐꾸기도 밤에 우는가는 정비석 작가의 성황당, 애마 부인도 프랑스, 이건 저는 이번에 알았거든요. 프랑스 영화 엠마누엘의 국내판으로 기획해서 만든 영화라고 하더라고요.
예, 기획해서. 어떤 문학 작품이라도 에로티시즘은 한 부분 차지하고 있잖아요.
있죠.
그걸 극대화시킨 거예요, 영화로.
그래서 대표작이 우리 때 막 뽕 하면 대표적인
저도
뽕, 그쵸, 강수연.
뽕도 나도향 원작 소설 바탕으로 하는데 우리는 약간 야한 영화로 아, 뽕 이랬는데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당시 그 이미숙 씨가 출연을 했고 대종상이나 각종 국내 영화제 백상도 휩쓸었고 아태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도 받았을 정도로
맞아요.
예, 예.
나름 작품성도 인정받았던 영화인데 이제 후대에는 그냥 대표적인 그 에로 영화.
맞아요.
최초로는 이제 애마 부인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배우 안소영 씨를 빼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요번에 안소영 씨를 이제 주제로, 예, 이제 찾았어요.
찾아내셨죠? 짜잔.
예. 근데 이분 그래서 자료를 막 찾다 보니까 20대 사진을 찾잖아요, DB에서. 너무 예쁘신 거야. 너무 반했잖아. 약간 청순함과 어떤 그런 섹시함과 되게 복합적인 이미지가 얼굴에 나타나가지고 아, 이게 되게 공존할 수 있는 분위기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에도 없는 얼굴과 분위기와 몸매랄까? 되게 독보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이제 애마 부인이 얼마나 인기가 있었냐면 1982년에 31만 5천 명 관객을 동원했고, 예, 그때 한국 영화 흥행 순위 1위였어요.
와.
그래서 이제 한 기사에 따르면은 애마 부인을 만나기 위해 관객들이 극장 앞 유리창을 박살내는 사고가 일어났다.
과한 팬심에?
그 전두환 정책이 제대로 <laughs> 우민화가 돼.
어떡해.
그 이후에 이제 애마 부인이 히트를 하면서 그 아류작이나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시리즈가?
이게 계속 나오지 않았어요? 애마부인 1, 2, 3, 4.
맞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몇 년도에 나왔는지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1회가 초창기가 82년도라는 걸 전 처음 계속 나오고 있었던 것 같아서.
예, 예.
그리고 몇 대 애마 이런 거.
맞아. 몇 대 애마.
1대 애마, 2대 애마, 3대 애마, 뭐 오수비
맞아. 맞아, 맞아.
오수미 씨, 김부선 씨, 예,
씨랑. 맞아.
김부선 씨, 맞아요.
예, 예. 파리 애마, 집시 애마, 각종 애마들이 <laughs> 줄줄
각종 애마.
<laughs> 다 붙였구나.
나오긴 했는데. 근데 일대를 이길 수 없었대요. 존재감을 넘을 수 없었다.
원조를.
예, 예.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서 레이디 경향 2005년 8월호를 좀 보겠습니다.
네.
예. 이때가 이제 안소영 씨가 활동을 하다가 8년간 이제 미국 생활을 했던 때가 있었어요. 컴백을 하면서 한 인터뷰인데 미국으로 간 이유는 여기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출연할 수 있는 장르가 되게 한정되어 있던 거죠.
그쵸. 강한 이미지가.
이미지가. 그랬고 이제 애마 부인이라는 이미지를 내가 벗기 힘들겠구나 싶었고 또 그때 당시에 싱글맘이셨어요. 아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누구의 아이냐 막 그쵸, 그런 루머들이 막 난무하면서 이제 어딘가로 이제 훌쩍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겠죠.
그리고, 잔인하다. 네.
아랍 어디 부호와 결혼을 했다, 막 몹쓸 병에 걸렸다 이런 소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각종 썰들이.
그래서 여기에 연기 변신을 위해서 드라마 TV 문학관에도 많이 출연을 했었지만
약간 정통 연기의 느낌이잖아요. TV 문학관은. 네.
시청자들은 에로 배우 기억하고 있었다.
배우 안소영만을 기억하고 있다. 이게 정말 이런 강한 캐릭터를 맡으면 그 다음에 연기 변신이 참 쉽지 않아요.
특히 여배우들 같은 경우 그런 낙인이 너무 심했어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그 박주아 배우 드라마에서 악역 한 번 맡았다가 아, 아유, 결혼도 못했다 막 이런 얘기들 하시잖아요, 어르신들은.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드라마와 실제 인물을
맞아. 세계관을 이렇게 계속 가져가시는 거죠.
그때 세계관이 셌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연기를 이렇게 연기력을 보여주신 건데
맞아. 맞아요. 정말 연기 잘하신 건데 그랬던 시절이었죠?
그래서 이분 말로는 애마 부인은 영광이자 멍해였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맞아요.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에피소드를
너무 힘들었다.
이때 감독하고 말도 안 했었대요.
촬영장에서 항상 싸우던 감독과 배우. 아, 와.
그러니까 자기가 처음 제안받았던 대본과 실제 촬영 현장에서의 그런 내용이 달랐던 거죠.
달라졌구나. 아,
그래, 이런 거 되게 문제였어요. 요즘은
예.
맞아.
계약서에 정말 꼼꼼하게 노출 수위며 이런 게 다 되어 있는데 그때만 해도 여배우 하나 놓고 아, 네가 안 벗으면 우리 다 못하고 이
맞아요.
뭐야.
맞아, 맞아.
필름값 다 물어내야 되고 네가 다 책임져야 된다라고 해서 펑펑 울게 만든 다음에 결국은 여배우 하나 희생으로 작품 만들고 이런 케이스가 뒤늦게 밝혀져서 굉장히 분노를 샀죠.
맞아. 그쵸. 찍고. 맞아요. 아, 음.
결국엔 뭐 말도 안 해가지고 그 감독님한테 디렉팅을 해야 되잖아요. 디렉팅을 조연출한테 하면 조연출이 안소영 씨한테 전하고, 그리고 또 하나의 야만의 시대인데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강물에 이렇게 자동차랑 같이 뛰어드는 그런 장면이 있었대요.
아, 스턴트를 안 쓰고요?
스턴트 왔어. 근데 그거를 이제 근처까지만 가는 건데 이분이 또 운전을 못 하셨다네.
아이고.
어머, 그러네. 차도 없고 운전도 못했다.
그리고 그 차조차도 그 같이 출연했던 남자 배우 하재영 배우님의 차로 하재영 배우님이 그 밑에서 이렇게 운전 조작법을 알려주면서 촬영을 했는데 그 운전 미숙으로 이게 강에 들어간 거예요.
야, 정말. 아, 어떡해.
그래서
빠져나오기도 힘든데.
이 하재영 씨는 이거 정말 죽을 고비 아니에요?
쇼크로 기절을 했다. 그쵸.
와, 진짜 사람 목숨이랑 <laughs> 지금 같으면 진짜 엄청난 소송감이지.
정말. 그래요?
어떻게
그쵸.
그쵸.
사람한테 이럴 수가 있어.
또 마지막으로 또 경악스러운 거 한 가지는 그 말을 탈 때 안장이 있고 다 보호대를 착용해 전혀
응.
그쵸.
없었대요. 그러니까 맨몸으로 무조건 타라.
일반인인데?
예.
그런 전문 기술을 배운 게 아닌데?
예, 예. 그러니까 맨몸으로 노출된 걸 타야 좀 어쩜 그런 장면이 나온다고 생각해서인지.
어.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하혈하셨대요.
아.
아이고.
본인에게는 되게 끔찍한 기억이에요. 그리고 또 애마 부인도 이건 조금 에피소드긴 한데 뭐 말을 사랑하는, 예, 이게 삼배 맞자, 삼배.
말맛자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말맞자로 했더니 이제 심의 같은 데 걸려가지고 너무 야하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삼배 맞자로 해서 삼배를 사랑하는 부인이래.
아니, 영화 제목에 불손하게 말을 사랑하는 여인이라는 뜻을 쓴다는 것은 상상조차 못할 일이다. 아니, 이 야만의 시대를 겪어놓고 <laughs> 왜 이건 또.
아니, 정작 신경 써야 될 건 안 쓰시고 이런 건 신경을 쓰셨네.
음,
정말 그 작품 하나로 뜨시긴 했는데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아픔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가 요 애마를
진짜.
음.
다룬다고 하는데 약간 코믹극이에요, 일단은.
아, 걱정이 좀 되네요.
그래서 이 피해자분이 이제 계신데 이거를 약간 희화할 수 있느냐 이런 논란이 좀 있긴 하거든요.
음,
물론 공개되고 어떻게 다뤘는지 봐야 하는 얘기지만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있어요.
음, 음,
실제 나는 안소영 씨한테 자문을 좀 구한다거나 뭔가 그런 작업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시겠죠?
그래도.
정말 엄청난 비중인데 애마부인 안소영인데 이분 직접 목소리도 좀 들어보고.
글쎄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선배 배우들이 이런 얘기를 이제 하신 덕분에 지금은 많이 환경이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그때 이런 게 있었다는 거를 지금 알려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컴백을 하셔서 좀 어렵긴 하지만 활동을 계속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017년도에 영화 미옥이라고 그 여성 느와르 극이거든요. 주인공이 김혜수 씨고 거기에서 같이 이제 호흡을 맞추신 적이 있어요.
와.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쫑알 씨가 그 김혜수 씨가 인터뷰에서 그 안소영 선배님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더라고요.
그는 미옥을 통해 오랜 공백을 깨고 스크린에 복귀한 배우 안소영을 만난 것이 큰 기쁨이었다고 말했다. 긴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외모에선 세월이 느껴졌어요. 그런데 눈이 너무 좋았어요. 워낙 시대를 앞서가는 매력이 있는 배우였는데 활동하실 당시에는 그 매력을 담아낼 다양한 콘텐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안소영이라는 배우만의 독보적인 아우라가 살아있어요. 영화에서 제대로 활용돼 관객들과 자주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정말 후배가 되게 톱스타가 된 후배가 이렇게 말해주면 정말 고맙지 않아요?
감동일 것 같아요.
네, 되게 감동이더라고요. 그치?
여기 기사 끝에도 당당한 싱글맘이 되어 돌아온 안소영, 컴백에 대한 성공 여부를 장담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녀의 도전이 애마부인 안소영이 아닌 배우 안소영으로 인정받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기대해본다 라고 하셨거든요.
또 새로운 작품을 좀 우리가 기대를 하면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만나서 통해서 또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